저는 영훈고등학교를 나와 22학년도 덕성여자대학교 약학대학에 합격하게 된 박경은입니다. 현역 때 최저를 맞추지 못하여 원하는 대학에 붙지 못했던 것이 아쉬웠고 22학년도는 약학대학 신입생을 뽑기 때문에 더욱 다양한 방법을 염두에 두고 재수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부모님께서도 저의 재도전을 응원해 주셨기 때문에 다시 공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 다시 도전하지 않으면 후회할 것이기에 1년을 오로지 수능 공부에 투자해보자는 마음을 갖고 재수에 임했습니다. 또한 수능을 공부하는 마음가짐 자체를 단순히 최저를 맞추기보다는 할 수 있는 만큼 최대의 점수를 받도록 노력하는 것에 집중을 하였습니다. 재수를 혼자서 해내기에는 부담이 되어 재수 정규반에 들어가기로 선택했습니다. 그러나 경제적으로 부담이 되어 고민하던 중 내신 성적으로 장학금을 주는 청솔학원을 알게 되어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9월 모의고사쯤부터 슬럼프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쯤이면 목표했던 점수에 도달했어야 하는데 정체되어 있는 저의 모습을 보고 실망감에 빠져있을 때쯤 담임 선생님께서 상담을 통해 포기하지 않도록 힘써주셨습니다. 남들보다 늦게 시작했다는 점이 가장 힘들었고 심리적으로 불안했지만 청솔학원의 다양한 선생님과 특히 담임 선생님의 도움으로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네, 저도 청솔에서 집중 관리를 받으니 확실히 더욱 편하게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5층 라이브러리를 사용할 수 있다는 점과 수학 만점 프로젝트나 국어 만점 프로젝트와 같은 의치사반만의 개설 강좌를 들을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침에 셔틀을 타고 오면 남들보다 30분 정도 일찍 올 수 있었습니다. 그 시간을 포함하여 공부를 시작하였고 수업 시간 이외에 자습 시간을 잘 활용하였으며 질문거리도 자습 시간을 이용하여 해결할 수 있어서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재수하기 전까지는 졸리지 않으면 무리하게 밤을 새가며 공부해 나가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재수를 하며 생활 리듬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청솔학원을 다니는 동안은 학원에서 최대한 공부를 하고 집에 가서는 충분한 수면을 취하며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고자 노력했습니다. 저는 입시 상담 프로그램이 가장 만족스러웠습니다. 담임 선생님의 다년간의 입시 데이터를 바탕으로 입시 상담을 해주셨기 때문에 믿고 수능 공부를 할 수 있었습니다. 저에게 담임 선생님이란 등대와 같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헤매고 있을 때 올바른 길로 인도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저는 계획적이지 않은 편이라 공부를 할 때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남들은 계획을 세워가며 하나씩 차근차근 끝낼 때 저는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이러한 점이 저에게 장기적으로 공부하는 데 원동력이 되어 주었습니다. 예를 들어 국어 공부를 하다 지칠 때쯤 수학을 공부하며 밸런스를 유지하여 장기적으로 공부를 해나갈 수 있었습니다. 재수를 하기로 시작했다면 결과를 생각하지 말고 과정에 집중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성실히 공부해 나간다면 그 과정에서 반드시 얻어나갈 수 있는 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조급하게 결과를 바라보기보다는 공부를 해나가며 과정을 중요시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